자, 먼저 그릿-팅 캔톤페어 투어에 참여해주신 대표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번에도 한 달 동안 중국에 머물면서 캔톤페어 1, 2, 3기를 모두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 캔톤페어에 가보고는 싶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들을 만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대표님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그런 대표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난 캔톤페어에 다녀오면서 정리한 자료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만든 캔톤페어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캔톤에 참여한 여러 업체들 중에 특별한 장점을 가진 업체들을 모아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이 자료는 대표님들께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으로 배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이 자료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캔톤페어에서 꼭 찾아야 할 업체의 특징에 대해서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나만의 제품을 만드는 분들을 돕는 그리팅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레드오션 시장에서 살아남는 법입니다. 자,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지만 이 캔톤페어는 정말 아는 만큼만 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캔톤페어는 사전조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품의 기본적인 원가나 소재의 특징 그리고 신제품 동향을 모르고 가시는 경우에는 정말 구경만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캔톤페어에 다녀와서 팔 물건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사전조사나 준비를 전혀 하지 않으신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쿠팡에는 수많은 여름 소형 가전제품이 매년 여름마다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매출액이 높은 제품군을 살펴보면 금세 이 제습기라는 키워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제습기의 판매량은 우리 생각을 정말 아득하게 뛰어넘습니다. 작년에 1등을 했던 삼성전자의 가정용 대용량 제습기의 경우 여름 내내 한 달에 50억 이상의 매출이 나왔습니다. 대기업이라서 그런 매출이 나온 것이 아니냐고 물으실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제습기는 대기업의 지배력이 유독 약한 제품군입니다. 실제로 국내 제습기 점유율 1위 기업은 위닉스라는 기업으로 많은 분들이 기업 이름 자체를 처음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실제로 위닉스는 국내 제습기 시장 점유율 42.7%를 점유하고 있는 제습기 1등 기업입니다. 그럼 대기업 제품들은 어떨까요? LG전자가 대략 20%의 점유율로 2위를 달리고 있고 삼성전자는 불과 10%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여름 쿠팡에서는 삼성 제습기 제품이 줄곧 1위를 차지했었고 그 뒤로 수많은 중소기업 제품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용량 제습기의 수요는 점점 더 커지는 추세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다시피 대용량 제습기 시장은 앞으로도 엄청나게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벌써부터 올해 3월 그래프가 심상치가 않죠. 자, 그렇다면 우리도 대용량 제습기에 도전해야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습기 키워드는 전형적인 레드오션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대용량 제습기를 출시한다는 것은 위닉스, LG, 삼성과 싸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같은 개인 셀러가 대기업이 발을 들이고 있는 곳에서 경쟁하려면 아주 많은 경험과 자원을 투자한다고 해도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이 제습기 키워드는 포기해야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 레드오션 시장에서 블루오션 키워드를 찾는 아주 기초적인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레드오션 키워드 속에서 블루오션을 찾는 방식은 기본적으로 이 크기를 변경한 제품군을 찾는 겁니다. 실제로 대기업이 진출한 제습기 시장은 모두 대용량 제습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니 제습기의 경우 대기업이 진출하기엔 턱없이 그 수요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미니 제습기는 아직도 제습기라는 레드오션 시장에서 블루오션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미니 제습기는 일반 제습기보다는 키워드의 수요가 좀 약하죠. 자, 하지만 우리 같은 개인 셀러의 입장에서는 월간 검색수 5만 키워드는 전혀 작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대기업은 전혀 관심이 없는 크기의 시장입니다. 자, 이번엔 쿠팡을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미니 제습기의 경우 대기업 제품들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판매자 로켓 제품이 1위를 하고 있으며 심지어 직구 제품이 3등을 하고 있는 정말 꿈 같은 시장입니다. 자, 그럼 미니 제습기 시장에 우리도 뛰어들면 되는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제습기 시장에 뛰어들 것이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미니 제습기 시장은 빠른 속도로 과공급 상태가 될 것이 분명하니까요. 과공급 상태의 제품을 판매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광고를 적게 하면 팔리지가 않고요. 팔릴 때까지 광고를 하면 손해를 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이 바로 기획입니다. 이 기획을 통해 차별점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 5위 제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이 3배나 비싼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캔톤페어에서 아주 비슷한 제품을 본 적이 있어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제품 원가는 약 2만원 정도였습니다. 지금 이 판매자는 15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현재 5위에 안착한 것을 보니 아주 잘 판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제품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 가지고 있는 차별점은 무엇일까요? 어떤 기획으로 이런 놀라운 순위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이 제품의 장점은 바보도 알아챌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직관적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다른 제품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어필하는 고객도 완전히 다릅니다. 이 제품은요, 아주 특별한 디자인을 원하는 고객들 또는 이 제습기는 놓고 싶은데 자리가 부족한 고객들, 이 둘 중에 하나 이상의 특징을 가진 고객들입니다. 그리고 이 특징을 가진 고객들은 1, 2, 3위를 건너뛰고 바로 이 5위 제품에 무려 3배 가격인 15만 원을 기쁘게 투자할 겁니다. 실제로 이 1, 2, 3위 제품은 사실상 별 차이가 없는 제품입니다. 셋 중에 뭘 골라야 할지 정확히 알 수가 없고 어차피 뭘 고르나 거기서 거기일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저렴한 가격이 제품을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더 싸게 판매하는 것이 유일한 대안입니다. 하지만 이 기획을 통해서 명백한 차별점이 있는 제품을 판매하는 셀러는 가장 비싸게 판매하면서도 오히려 고객들이 만족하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상황이 압도적인 이익을 만드는 브랜드가 되는 첫 단추입니다. 자, 어떤가요? 제가 제습기를 소개하는 동안 대표님들의 마음은 어떻게 변하고 있었나요? 아, 이런 정보가 있었네. 내가 한번 해볼까? 대충 2번이나 3번 같은 제품 가져와서 팔아보면 어떨까? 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대표님들의 소중한 시간과 자원을 아주 많이 아껴드린 겁니다. 새로운 정보를 접하면 남들이 보기 전에 빠르게 시도해보고 방향은 모르지만 실행력만 갖춘 분들은 2번 같은 제품을 가져와서 단 한 대도 팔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공부하고 제대로 된 제품 기획 능력을 갖춘 분들은 적어도 3위 같은 제품을 가져올 거고요. 정말 잘하는 분들은 5위 제품과 같이 아주 특별하지만 타겟이 좁은 제품을 가져와서 좁은 타겟의 고객에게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합니다. 제습기는 놓고 싶은데 이 자리가 부족한 분들에게는 5번 제습기가 사실상 유일한 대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배 가격을 내고 오히려 판매자에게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미니 제습기 제품 중에 특별한 기획력이 들어간 제품을 지금 당장이라도 시도해보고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미니 제습기 제품에는 아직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대표님들 중에 제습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문제를 직접 찾아보시고 그 문제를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맞추신 대표님과 정확한 분석을 해주신 분께는 그릿-팅 뉴스레터 유료 구독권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습기 카테고리를 간단히 분석해드리는 동안 머릿속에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르신 대표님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모르시죠. 자, 이런 분들이 바로 캔톤페어에 가야 할 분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제가 만든 캔톤 데이터베이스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자료는 제가 지난 2024년 가을 캔톤페어를 방문했을 때 선정한 특별한 장점이 있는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들을 엄선한 자료입니다. 제습기 업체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 제습기 업체는 전자제품 제습기보다는 물 먹는 하마와 같은 원리의 필터 교체형 제습기에 아주 큰 강점을 가진 업체입니다. 실제로 이 카탈로그를 보시면 디자인이 아주 훌륭하죠. 저는 이런 제습기는 한국에서 아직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디자인을 마음껏 커스텀할 수 있고 이미 유럽 여러 나라로 수출하고 있는 아주 경쟁력 있는 업체입니다. 이런 업체와 협업한다면 대표님들께서 머릿속에 떠올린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데 아주 큰 도움을 받게 될 겁니다. 자, 또 다른 업체도 볼까요? 이 업체는 제가 영상에서도 소개했던 업체인데 엔드 그레인 도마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엔드 그레인 도마를 만드는 업체는 아주 많지만 이 업체만큼 품질이 훌륭하고 가격이 저렴한 업체는 찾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제가 엔드 그레인 도마를 제조하는 10개가 넘는 업체를 돌아본 결과 이 업체만큼 품질과 가격이 합리적인 곳은 없었습니다. 이 제품의 원가는 9,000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5만원대 제품들과 비교해봐도 오히려 퀄리티가 더 좋습니다. 자, 캔톤에서는 이렇게 내가 더 손을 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성도 높은 제품을 만들었지만 마땅한 판매처가 없어서 고객을 찾고 있는 업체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이런 업체를 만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정말 운이 좋아야만 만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업체입니다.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 업체는 아주 특별한 슬리퍼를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최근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호카의 리커버리 뮬이라는 제품을 만들 줄 아는 공장입니다. 이 슬리퍼의 특징은 슬리퍼임에도 불구하고 EVA 소재에 두꺼운 깔창이 있다는 점입니다. 깔창이 분리가 됩니다. 이 제품은 사실 작년부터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러닝과 관련된 제품입니다. 러너들이 20km 이상 러닝을 마친 후에 회복을 위해서 신을 수 있는 회복용 슬리퍼입니다. 이런 제품은 아직 국내에서 찾아보기 쉽지가 않죠. 현재 쿠팡을 찾아보니 딱 한 셀러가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공장에서는 현재 이 쿠팡 셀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보다 훨씬 품질이 좋은 제품을 5,000원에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표님들만의 특별한 아이디어나 디자인이 더해진다면 이 훌륭한 기획으로 더욱 좋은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보셨듯이 저의 캔톤 DB에는 정말 엄청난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특별한 강점을 갖고 있는 75개 업체를 엄선하여 정리했습니다. 이 자료는 정확히 50분께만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대표님들께는 무료 버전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그 댓글을 캡처해서 지금 위에 나오는 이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십시오. 이분들께 매일 밤 9시에 캔톤 DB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이니만큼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대표님들이 다 신청해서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무료 버전에서 먼저 제품 정보와 가격, MOQ 등 핵심 요소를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 이 공장에서 거래를 하고 싶은 분들은 유료 버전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유료 버전에는 공장 담당자 연락처와 핵심 제품의 견적서 정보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수입과 계약에 관련된 그리팅의 개인 컨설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료 버전을 구입하시는 모든 대표님들과 개인적으로 직접 만나서 최소 3시간가량 개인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50분의 대표님들께만 판매하는 이유는 제품 구매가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데이터베이스를 먼저 구매하시는 대표님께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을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 방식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방식은 아닙니다. 나만의 제품에 대한 확실한 목표가 있는 분들만 할 수 있습니다. 자, 구독은 이미 하셨을 테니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그럼 매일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